안녕하세요, No Physical입니다. 오늘은 성능은 좋지만 초보자가 쓰기엔 너무 계륵인 오퍼레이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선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본 영상은 스킬 사용하는 영상을 함께 해야 좋은데 저도 아직 그런 스킬을 사용할 만큼 오퍼레이터를 성장시키지 못해서 그런 소개 영상 없이 설명만 하는 부분 사과를 먼저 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오퍼레이터는 이 정예를 해야 비로소 본래의 힘을 발휘하는 오퍼레이터로, 당장 이 정예는 고사하고 일 정예도 급급한 초보 유저들이 키우기 너무 힘든 오퍼레이터들을 골라봤는데, 첫 번째 오퍼레이터는 육성 서포터 안젤리나입니다. 안젤리나는 정지 효과를 가지고 있는 서포터로 이 정예를 하게 되면 모든 적의 중량을 한 단계씩 낮추고 공격 범위를 확대시키며 큰 데미지로 네 명의 적을 한 번에 공격을 하는 조금은 사기적인 오퍼레이터이지만 이 정예를 반드시 해야만 하는 오퍼레이터로서 일 정예 스킬부터는 스킬을 발동할 때까지 일반 공격을 하지 않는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정예 스킬은 공격 delay를 초대폭 감소시키는 스킬이지만 공격력도 함께 감소시키기 때문에 여러 몬스터를 상대해야 하는 상황에서 유용하지 않습니다. 안젤리나는 재능도 제법 나쁘지 않은데 일 정예 재능으로는 모든 아군 유닛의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재능을 가지고 있고, 이 정예 재능으로는 스킬을 사용하지 않을 때 모든 아군 유닛의 체력을 지속적으로 회복을 시켜주는 좋은 서포터인데요. 초반부에 서포터를 그렇게 활용할 일도 없고, 만약에 서포터를 쓰게 되더라도 이 정예를 하지 않게 되면 삼성 오퍼레이터인 오키드나 사성 오퍼레이터인 어스스피릿으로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유가 생길 때까지 잠시 육성을 보류하셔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육성 가드 은제 실버애쉬입니다. 은제는 삼 대장 중 하나로 그 유명한 지능참을 사용하는 너무 좋은 오퍼레이터인데요. 위급한 상황을 지능참 한 번으로 뒤집어버리는 적폐 중에 적폐 오퍼레이터죠. 아, 물론 저는 덜렁이라. 은제는 초반 단계에서 원거리 가드 겸 이저지 가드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다만 지능참이 없는 은제는 노 정예 시 같은 거리에서 적의 이동속도를 낮춰주는 프로스트 리프나 일 정예 시 정신파괴라는 재능을 가지고 스킬을 발동했을 때 두 명의 적에게 마법 공격을 하는 라플란드와 비교했을 때 조금 밀릴 수 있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은제의 일 정예 스킬은 자신의 공격 범위를 축소하는 대신 방어력을 상승시키고 지속적으로 자신의 체력을 회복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방어용으로 쓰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은제의 일 정예 재능으로는 공격력을 올리고 모든 오퍼레이터의 재배치 시간을 줄여주는 재능을 가지고 있고, 이 정예 시에 자신의 공격 범위 안에 은신 효과를 가지고 있는 적의 은신 효과를 무효화하는 재능을 가지게 됩니다. 이 은신을 무효화하는 재능은 은제가 유일무이하기 때문에 키워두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재능입니다.
만약에 은제가 있다고 하면은 은제를 최우선으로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다른 오퍼레이터를 일 정예만 해서 미션들을 먼저 깨고 여유가 있을 때 은제를 키우는 거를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간단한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 영상은 가드에 대한 소개 영상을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말이 정말 많은데 모두 몸조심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합니다.